뭐야, 내 반 녀석이네? 프레이님, 집에 오실 때 마트에 들러주세요. 사야 하는 것들을 리스트로 보내드릴게요. 간장, 휴지, 사제의 축복을 받은 성수병. 성수병을 마트에서 어떻게 구해? 아, 옆에 있으나 없으나 골치 아픈 건 똑같네. 내가 놀러 온 줄 아나? 뭐 말을 안 했으니 모르는 게 당연하겠지. 어? 어디 갔지? 아, 방금까지 여기 있었는데? 그새 어디로 사라진 거야? 시답잖은 문자 보느라 리자를 놓쳐버렸잖아. 아이, 젠장, 여긴 왜 이렇게 인간들이 많아? 아이, 저리 비켜! 아, 이러다 놓치겠네.
응? 방금 프레이님의 목소리가 설마 여기까지 따라온 건 아니겠지? 아니었으면 좋겠지만 그분이라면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. 하, 정말 그런 거라면 곤란한데. 프레이님이 눈치채기 전에 빨리 찾아야겠어.